우리가 어렸을 적에 다양한 만화 영화를 접하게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를 좋아하다 보니까 이런 레이싱 만화 영화를 되게 좋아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사이버 포뮬러라는 레이싱 만화인데요. 아마 이게 일본에서 넘어온 만화인 것 같아요. 일본어가 써있는 걸 보니까. 자, 그러면은 제가 오늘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건 뭐냐면, 오른쪽 화면에 보시면은 레이서가 있고 바로 왼쪽에 동그란 카메라가 생긴 게 있어요. 저게 블랙박스가 아니라 제가 뭐냐? 제가 바로 인공지능이거든요. 그러면 얘가 해주는 일이 무엇이냐? 보시면은 인공지능이라고 써있는데 얘가 차량의 속도, 그리고 차량 제어, 그리고 앞으로 너가 가야 할 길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게 됩니다. 보조 시스템인 거죠. 주행 보조 시스템인데 이게 바로 인공지능과 결합된 우리가 상상력으로 만들어낸 그런 만화 영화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대략적으로 설명이 되었고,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사 차 산업혁명, 그리고 인공지능 ai, 여기에서 나오는 머신러닝과 딥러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일단 간단하게 인공지능이 무엇인지에 대한 정의부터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뭐 신경망, 퍼지 이론, 패턴 인식, 이런 다양한 것들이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 사용하는 뭐 자동차라거나 아니면은 스마트 공장 이런 분야에서 그 자체만으로 존재하는 게 아니라 컴퓨터 과학과 직간접적으로 관련을 맺으면서 도움을 많이 준단 말이에요. 다음 화면 보겠습니다. ai, 머신러닝, 딥러닝. ai 같은 경우에는 하-, 인간의 학습, 추론, 지각, 언어의 이해 이런 것들을 컴퓨터로 실현시킨 기술인데 인간지능을 모방할 수 있도록 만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머신러닝은 데이터를 우리가 컴퓨터에 입력을 해주었을 때 전반적인 패턴을 분석했다고 하면은, 딥러닝은 어떠한 목표에 도달할 수 있도록 스스로 어떠한 해답이나 방법을 추출, 그러니까 이해하는 과정에 도달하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말 되게 어려워요. 저도 이렇게 얘기하면은 이야기가 쉽지 않은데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인공지능이라고 하면은 지적 정보를 처리하는 기술이다 라고 보면 되고, 이 중에서 머신러닝은 어떤 문제에 대한 답을 이끌어낼 수 있는 모델을 만드는 것인데, 여기에서 한 번 더 딥러닝 같은 경우에는 스스로 답을 찾게끔 만들어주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생각을 할 때 뇌를 사용하게 되는데, 인간의 뇌는요, 뭐 복잡한 구조를 가지고 있겠지만 간단하게 뉴런과 시냅스가 있습니다. 다양한 뉴런이 있단 말이에요. 이 뉴런들을 시냅스가 연결을 해줘요. 그래서 이리로 갔다가 저리로 갔다가 하면서 사고를 하게 되는데, 이걸 본따서 만든 게 인공신경망 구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레이어 일부터 오까지 있는데, 다양한 레이어들을 이 시냅스와 같은 것처럼 연결을 해줘서 이 컴퓨터가 사고할 수 있는 능력을 만들어준 게 인공 지능 신경망 구조다라고 간단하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어려워요. 자, 그러면은 제가 간단하게, 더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 건데, 학습형 인공지능이 있어요. 이건 뭐냐? 일단 원리와 정답을 알려줍니다. 야, 너 범죄 소탕해. 로보캅 아시죠? 얘한테 입력값을 주는 거예요. 그럼 그대로 행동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범죄자다 그러면 형사처벌이에요. 그러면은 우리 실생활 속에 나와 있는 학습형 인공지능이 무엇이 있느냐? 바로 알파고입니다. 여기에 빅데이터를 주고요. 바둑 기록을 주고 여기에 어, 바둑을 두는 법과 어떻게 두는지 연습 문제를 다 갖다 줘요. 그런데 이 알파고는요, 기존을 뛰어넘진 못하고 나와 있는 데이터에서만 반응을 할 수 있습니다. 아, 이렇게 나왔어? 과거에 이런 데이터가 있었어. 그럼 난 이렇게 할 거야. 아이비엠 왓슨이 있습니다. 얘는 이제 병원에서 사용하게 되는 건데 빅데이터 기반으로 적합한 치료 방법을 환자한테 전달해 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의학 지식이나 문헌의 지속적인 업데이트가 필요하고요. 얘도 똑같이 기존의 치료법, 누적되어 있는 데이터만을 사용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정답은 정해져 있는 건데 그 중에서 선택을 해서 환자한테 알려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학습형 딥러닝을 봤어요. 그럼 이제 비학습형 딥러닝을 볼 거예요. 얘한테는 연습 문제나 정답을 알려주지 않고 말 그대로 원리만 알려주게 됩니다. 원리만. 영화를 한 편 소개해 드릴 건데 인간 뇌를 네트워크에 업데이트한 영화가 있었어요. 트렌덴, 트랜센던스라고 조니 뎁이 주연을 했었는데 이 주인공이 영화 속에서 이 총을 맞아가지고 죽게 생겼는데 와이프가 뇌를 컴퓨터에 연결해가지고 네트워크에 이식을 해버려요. 그래서 이 조니 뎁의 업데이트된 그 두 뇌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게 네트워크 이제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해킹도 하고 돈도 빼가지고 자기가 있을 네트워크 시설도 만들고 뭐 무기도 만들고 다양한 것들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얘가 생각하는 게 인간이 정답만은 아니다. 어떠한 것이 지구에 도움이 되는지, 지구 환경에 도움이 되는지 이런 것들을 혼자서 생각을 해요. 그래서 데이터를 참고해서 문제에 대한 답을 스스로 찾게 되고 어, 스스로 결정하게 되는 그런 영화다라고 예를 들어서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러면은 현재 나와 있는 것 중에 앞서 말씀드린 알파고가 있잖아요. 알파고가 지속적으로 변화를 하면서 현재 알파고 제로까지 나와 있는데 이 다음 모델이 있는지는 정확하진 않습니다. 여하튼 알파고 제로다, 제로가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비학습형 인공지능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얘한테는 바둑을 두는 방법, 그러니까 원리만 알려주지 기존에 어떻게 두었었다라는 내용을 주진 않는단 말이에요. 연습 문제를 주지 않아요. 일 더하기 일은 이다. 이것만 알려주고 네가 해봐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무한성장이 가능한 반면 시간이 상대적으로 오래 걸린다. 그런데 칠십이 시간 만에 알파고를 백 대 영으로 완승을 했어요. 엄청 놀라운 사건인데 스스로 이 원리를 이해하고 기준을 정해요. 그런, 그런 것이 바로 비학습형 딥러닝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기존 자율주행차와 앞으로 나오게 될 자율주행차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여러분 오토파일럿이라고 그 테슬라에서 나온 차량에 탑재되어 있는 자율주행 시스템에 대해서 들어본 분들이 계실 거예요. 여하튼 그 차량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센서, 레이더, 라이다, 이 레이저로 거리를 측정하는 거예요. 다양한 것들이 많이 부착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 보세요. 뭐 전면부의 감지, 운전자 모니터링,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전면, 측면, 후면 view 카메라, 뭐 e-mirror, 핸들, 자동차 조명, 뭐 인포테인먼트 이런 것들이 들어가야지만 자율주행차가 되는가 봐요. 저는 자세한 건 알진 못하지만 그렇다고 합니다. 여하튼 핸들 조작 범위도 입력값을 주어줘야 되고, 엑셀레이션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앞차 거리 간격은 언제 얼만큼 해줘야 되는지, 코너에서는 주행 속도를 얼만큼, 각도가 몇일 때 몇 킬로로 달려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입력을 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앞으로 나오게 될 자율주행차는 무엇이냐? 딥러닝 기반의 자율주행차. 그러니까 방금 설명드렸던 거는 학습형 자율주행차고, 이건 딥러닝, 그러니까 비학습형 딥러닝 기반의 자율주행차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레이저로 거리를 측정하거나 레이더 없이 오로지 카메라와 이 엔피유라고 하죠. 인공지능을 만들 수 있는 그 컴퓨터 시스템만 있다고 하면은 차량이 주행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카메라가 보고, 아, 요 앞차가 있구나, 가고 있구나, 어, 얘가 왼쪽으로 들어오는구나, 그걸 보고 얘가 사-, 판단을 해서 속도를 얼마를 낼 것인지, 언제 황색등에서는 언제 멈추고 언제 지나갈 것인지 스스로 판단하게 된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을 차량의 주행 원리와 운전 법규만 입력해 준다고 하면은 스스로 운전 능력을 습득한다는 거예요. 사람처럼. 그게 딥러닝 기반의 비학습형 자율주행차다. 앞으로 이런 차량이 나오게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거는 인공지능이 뭐고 현재까지 얼만큼 진행되었고 앞으로가 어떻게 될 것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정말 이거는 우리 초등학교 다니는, 중학교 다니는 친구들도 이해하기 쉽도록 제가 준비를 했기 때문에 요 정도까지만 보고요. 제가 왜 지금 이 시기에 ai, 인공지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지 그 부분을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어, 제십일 회 뭐 착한 일자리 글로벌 포럼 이런 게 있었어요. 지지지에프라고 하는데 여기 보시면은 중간에 회색 자켓에 이제 정장을 입으신 분이 이낙연 총리 아저씨입니다. 예, 근데 이 아저씨가 여기에서 무슨 이야기를 했느냐? 다음 달이죠. 시월에 ai 관련 국가 전략 발표를 하겠다라고 했어요. 한국이 지금 집중해야 될 것은 ai 인공지능, 그리고 정부는 완성한 ai 국가 전략을 시월에 발표할 것인데 ai, 빅데이터, 시스템 반도체, 바이오 헬스, 미래 자동차, 자율주행차를 말하는 거겠죠? 여기에 거의 사조 칠천억 원에 가까운 예산을 투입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아직 확정된 것은 아닙니다. 시월 달에 발표를 할 것이라고 했어요. 여러분, 오늘 며칠입니까? 지금 구월 십칠일에서 십팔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조금 있으면 구월 말이에요. 곧 있으면 시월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ai, 빅데이터, 네트워크 쪽에 일조 칠천억 투자, 그리고 시스템 반도체, 바이오 헬스, 미래 자동차에 삼조, 벌써 사조 칠천억인데 여기에는 돈을 얼마를 쓰겠다는 걸까요? 나와봐야 알겠지만 여하튼 오지 정보통신 기술, 그리고 에이알, 에이알 아시죠 여러분? 증강현실, 그리고 브이알, 가상현실, 요쪽에 컨텐츠 개발하는 쪽에도 투자를 하겠다라는 내용을 이공이공 인공지능 국가 전략으로 하겠다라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올해 칠월에 이 소프트뱅크의 회장님이 한국에 내한을 했었는데 그때 문 대통령님 만나서 강조했던 게 ai란 말이에요. 뭐 첫째도 인공지능, 둘째도 인공지능, 셋째도 인공지능이라고 조언을 했습니다. 과거에요. 이분이 이천 년도인가? 아무튼 제가 어렸을 때 한국에 온 적이 있는데 그 당시에 얘기했었던 거는 오로지 인터넷이었어요. 오로지 인터넷. 브로드, 뭐, 브로드, 뭐라고 하던데? 여하튼 인터넷에 대한 이야기를 엄청 집중적으로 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인터넷 강국이잖아요. 인공지능, 앞으로는 인공지능이다. 요쪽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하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보고 인공지능 관련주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이 종목들이 다 갈까요? 뭐 다 갈 수도 있겠지만 어떤 종목에 집중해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죠. 보시면 뭐 우리기술, 뭐 데이터 솔루션, 여기 보시면은 이 종목들이 다 인공지능 관련주들은 아니에요. 인공지능에 조금이라도 진짜 새끼손가락이라도 걸치고 있다 싶으면 이쪽으로 들어가는 것 같은데, 하여튼 이런 부분이 앞으로 우리가 보아야만 연말 랠리에 동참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제가 오늘 영상을 촬영했고요. 이 다음부터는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요거 잘 활용하셔가지고 수익 내는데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여기까지 마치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